1번 테이아까지 모든 말들 준비를 마치면 출발합니다. 국산 6등급 암말들의 1200m 경주 부경의 3경주 출발했습니다. 6번 골든레이서의 출발이 뒤처졌고 7번 서던조이와 8번 알파브라보, 바깥쪽에는 12번 미라클원이 빠릅니다. 12번 미라클원과 안쪽에는 2번 패스트퓨리까지 선두권 가세에 나오면서 12번 미라클원을 추격하는 안쪽에 2번 패스트퓨리입니다. 12번, 2번 두 마리 앞서 있고 한가운데 7번 서던조이와 바깥쪽 8번 알파브라보까지 4마리 선두로 형성했고 안쪽에 3번 솔레다드와 바깥쪽 11번 테이아가 그 뒷선 9번 퍼펙트 위너가 중위권 형성하고 있습니다. 12번 미라클원과 2번 패스트퓨리 두 마리 격차가 좁혀집니다. 목차까지 좁혀진 두 마리 거리차, 안쪽에는 2번 패스트퓨리, 바깥쪽에는 12번 미라클원입니다. 두 마리 먼저 직선주로 바라봅니다. 2번 패스트퓨리와 박재희 기수, 바깥쪽 12번 미라클원과 김호수 기수입니다. 두 마리 팽팽한 가운데 안쪽과 바깥쪽 뒤치락 엎치락입니다. 12번 미라클원과 안쪽에 2번 패스트퓨리 두 마리 앞서 있고 7번 서던조이가 3위권 지켜냅니다만 안쪽을 파고드는 3번 솔레다드가 위협하고 있습니다. 2번 패스트퓨리 박재희 기수와 함께 선두로 부상에 나옵니다. 1마신 2마신까지 불려나가는 2번 패스트퓨리와 12번 미라클원은 2위로 밀려납니다. 바깥쪽 6번 골든레이서의 걸음이 돋보입니다. 6번 골든레이서가 순식간에 2위권까지 도약합니다. 2번 패스트퓨리를 위협하는 6번 골든레이서, 2번, 6번, 12번 세 마리 앞섰습니다. 2번 패스트퓨리와 박재희 기수 결국 안쪽에서 버텨내면서 종반 뒷심이 좋았던 6번 골든레이서의 추격을 뿌리칩니다. 2번 패스트퓨리와 박재희 기수, 그리고 6번 골든레이서와 권오찬 기수, 12번 미라클원과